안녕하세요. 아, 우리가 병원에 가면은 혈액 검사를 하죠. 이 혈액 검사는 나의 건강을 지킨다. 그래서 오늘은 혈액 검사를 어떻게 하는가 이거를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자, 우리가 병원에 가서 혈액 검사를 하면 피를 뽑죠. 피를 뽑아서 피를 분석하죠. 그러면 혈구들이 아, 백혈구, 적혈구가 정상이냐 아니냐 하는 게 수치가 나오죠. 또 비타민, 미네랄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또 피에이치 농도가 얼마인지, 아, 어떤 사람은 콜레스테롤이 너무 많다, 또 간 수치가 잘못됐다, 아, 또 염증 수치가 있다, 각종 호르몬이나 비타, 저 호르몬이나 효소 종류가 너무 약하다, 총 단백류가 뭐 어떻게 됐냐 어떻게 됐냐 하는 이런 수치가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의 모든 건강은 피 속에서 진단이 나옵니다. 근데 현대의학은 여러분 어떻게 혈액검사를 하느냐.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높으면은 콜레스테롤 약을 줍니다. 간 수치가 높으면 무조건 간 수치 내리라고 약을 줍니다. 혈당이 너무 올라가면 혈당 약을 줍니다. 현대의학은 이렇게 치료를 하고 있고, 한방, 요새 한방은 어떻게 되냐. 핏속이 무조건 오염이 됐답니다. 이 수치가 부족증이 오면은요, 뭘 해요? 한, 한, 한약을 줍니다. 한약을 주면서 또 뭘 해요? 침을 놓습니다. 예, 이렇게 혈액이 오염된 거를 여기선 약을 주고 한약, 한방에서는 침을 놔요. 약, 한, 한약을 주고요. 그러면 이 성박사라는 성닥터는 어떻게 오늘날 혈액검사를 판단하느냐, 이렇게 해요. 자, 우리 칠 대 영양소가 결핍이냐 결핍이 아니냐, 또 혈액의 농도가 일 점 공 퍼센트에서 영 점 칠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가 혈장 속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혈장 속을 어떻게 들여다보냐. 자, 그러면 그 방법을 지금서부터 한번 공개를 할게요. 그럼 과연 혈액 검사를 해서 혈액 속에 무엇이 결핍이고 무엇이 부족이고 무엇이 많으면 어떤 질병을 우리가 원인을 밝혀내고 그걸 치료하는 장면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저는 바닷물 속에 무엇이 들어있나.
참 바닷물의 생물은 너무나 건강합니다. 그래서 우리, 에, 우리가 혈액 검사라면 첫째 미네랄 농도와 아, 비타민 농도와 삼 대 칠로만 들어있다면은 아주 건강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우리 피가, 우리 저 우리 혈액이요, 이 체액처럼 바닷물이에요. 완전히 바닷물처럼 예, 그냥 수분입니다. 구십구 퍼센트가 수분이에요. 근데 왜 우리 피가 빨가냐? 그 빨, 백혈구는 희죠. 그래서 백이에요. 적혈구는 왜, 이 적혈구는 왜 붉을 적을 썼을까요? 이게 피가, 이게 동글동글해, 적혈구는 동글동글하죠? 이게 붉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우리 몸속에 약 한 십오조가 살아요. <laughs> 얼마나 많이 살고 있는지 몰라요. 뭐 혈관 속에. 그래서 이게 붉기 때문에 붉은 거죠. 사실은 그냥 맹물, 수분이에요. 우리 몸속에 피도요. 그렇게 돼야 되는데, 자, 이 거대한 바닷물, 우리 피 속, 우리 이 모든 것이 거대한 이 바닷물 속에는, 바닷물 속에, 바닷물 성분이 뭐냐면 염분이 하고, 어, 미네랄하고 이 두 종류가 일 점 공 퍼센트만 우리 혈액 속에 있어 준다면은요, 여러분, 우리 몸은 건강을 지킨다는 겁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그래서 혈액이 제일 깨끗한 것은 바다의 생물을 비교하고 우리 혈액을 비교해 보면 됩니다. 그래, 바닷물은 해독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이거 보세요. 우리가 수십억 년 동안 지구의 그 더러운 독이 다 바다로 흘러들어갔어요. 바다는 깨끗해요, 안 깨끗해요? 깨끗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명의 리퀴드맥이 일 점 공 퍼센트만 우리 체액이나 혈액 속에 있어만 준다면은요, 우리 몸에는 발암물질, 비만물질, 모든 poisonous materials, 중성지방, 엘디엘 이런 건 없습니다. 깨 혈액의 해독력이 얼마나, 우리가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우리 서해안 안면도, 서해안 보면은요, 그 삼성 기름을 그 배가 싣고 와서 얼마나 많이 기름이 그 서해안 바다에다가 쏟아놨습니까? 그게 사람들이 뭐 이백만, 삼백만, 천만 명에서 닦아 다 못 닦았죠.
근데 오늘날 거기서 고기 잡아요, 안 잡아요? 삼 개월 지나니까 정상적으로 이만한 고기들이 막 살고 지금 자꾸 다시 바다가 깨끗해지지 않았습니까? 이래서 이 어, 생명의 리퀴드 맥속은 첫째 해독이 강화되는 얘기예요. 무슨 기름이든지 뭐든지. 그래서 우리 일 점 공 퍼센트 있으면 여러분 고지혈증 고쳐요, 안 고쳐요? 비만 고쳐요, 안 고쳐요? 내가 화이트, 여기 배가 많이 나온 사람, 배가죽이, 또 노란 지방, 옐로우 팻 같은 거, 여자들 엉덩이 많이 나온 사람, 허벅지 많이 나온 거, 이런 비만은요, 우리가 얼마든지 비만을 뺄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 혈액 속에 일 점 공 퍼센트의 염분과 뭐가 있어야 돼요? 미네랄이요. 이것이 혈액 검사를 해보면 나타납니다. 여러분들이요. 그래서 우리가 염분과 이 미네랄이 오십 대 오십이 우리 혈액 속에 일 점 공 퍼센트. 그러면 이것이 영 점 오면 비만이 와요. 해독을 할 힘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십 대 김 사장님이라는 분이 한번 찾아왔어요. 혈액 검사를 해보니까 다음과 같았어요. 자, 혈액 검사를 하니까 아, 우리가 이 지오티, 지피티 이렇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게, 어, 혈액 검사를 해보니까 사십, 오십, 사십오예요. 자, 봅시다. 이거는 간 치수입니다, 여러분요. 정상이 삼십이한데 지금 오십이죠. 이십이 오버됐어요. 그러면 이 지피티는 지방간 수치예요. 이게 사십오예요. 이것도 한 이십 정상인데 사십, 이십오가 플러스 됐죠? 그러면 이 사람은 지금 간 경화가 온다는 게 증명이 되는 거예요. 이게 벌써. 혈액 검사. 그러면 바닷속에 있는 일 점 공 퍼센트가 지금 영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됐다는 게 판단이 나와요, 안 나와요? 해독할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염에다가 지방간으로 지금 쌓이고 있다는 이 간 속에 우리가 지방간이 기름이 들어오면 이것을 해독력이 있어가 씻어줘야겠죠. 그런 여기에 바닷물이 일 점 공 퍼센트만 있다면은 생명의 리퀴드이 있다면 왜 지티, 지오티나 지피티가 왜 높아집니까? 여러분, 이렇게 풀 수 있는 혈액 검사를 딱 보면 김 사장이 오늘 이렇게 풀어줬어, 제가요. 그 다음에 여러분 혈당값이 얼마입니까? 우리가 혈당. 그러면 혈당이 뭐예요? 이 사람이 혈당값이요. 혈당, 혈당치죠. 이게 백이십이 돼요. 자, 천이백. 자, 백사십 밀리리터가 돼요, 혈당값이. 백사십이 됐어요.
자, 백사십이에요. 그러면 이 백사십이면 얼마예요? 이 췌장 기능이요, 에이치비에이아이씨가 육십오나 올라갔어요. 그러면 이것이 혈당치가 올라가니까 이 사람은 당뇨병이라고 완전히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김 사장이라는 사람이 당뇨병도 있죠. 또 이제 지방간으로. 여러분들 여기서 느낀 점을 여러분들 빨리 좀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서 이 느낀 점이 뭡니까? 여기서 느낀 점이요. 바로 해독력이 없겠죠. 간에서. 이 간에가 해독력이 없는 겁니까? 아니죠. 혈액 속에 없는 거죠. 혈, 피를 뽑아보면 아, 이건 염분의 농도, 미네랄 농도, 피에이치 농도가 모자라니까 영양소를 가지고 있지만은, 칠 대 영양소를 가지고 있지만 핸들링을 못하니까, 흡수, 배수를 못하니까 아, 당뇨도 오고 있고 가, 지방간으로 오고 있구나. 이것을 바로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간 속에 이분을 그럼 어떻게 하면 치료해 줍니까, 여러분들이요? 어떻게 하면 치료해줘요? 생명의 리퀴도맥을 혈장 속에 일 점 공 퍼센트를 영 점 삼으로 내려온 것을 영 점 사, 영 점 칠, 영 점 팔, 영 점 구에서 일 점 공 퍼센트 채워주겠죠. 주면 해독력이 강하니까 칠 대 영양소와 이거를 전부 혈당치도 내려주고 간치수, 지방간치수도 내려주겠죠. 그래요, 안 그래요? 이렇게 오늘날 현대약 치료는 바로 현대약 약으로 치료하는 게 아니에요. 침으로 치료하는 게 물론 혈액순환에 다 하면 증상은 좋아지죠. 그러나 실질적으로 천연 물질로, 내추럴로, 우리 미네랄로 치료를 할 수 있는 것을 우리는 찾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김 사장이라는 사람이 혈당치가 백사십 밀리그램, 백사십 데시리터에 올라갔죠. 그러면 결국은 백사십 혈당값이 올라갔으면 이것이 정상으로 맞춰주려면 인슐린 분비가 해도록 대에 맞춰주는 거 아닙니까? 혈당치를 내려줘야만 될 거 아닙니까? 그러기 위해서 영 점 삼으로 내려간 사람이 어떻게 혈당치를 내려줘요? 내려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걸 일 점 공으로 영 점 사, 영 점 칠로 올려줬더니 이것이 혈당치가 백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럼 당뇨가 치료돼야 안 돼요? 당뇨만 치료되는 게 아니라 간치수까지 치료되는 거예요. 이런 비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제 섭취를 계속 하더니요. 자, 간 수치도 이제 리퀴도맥을 섭취하고 나서 일 점 공 퍼센트 채워준 것을 병원에 가서 확인하고, 에, 사십오 일 후죠. 알부민 수치가 나온 거예요. 여러분, 알부민 수치는 우리 몸속에서 생산, 당뇨를 치료할 수 있는 것이 생산이 된다. 아, 지방간을 치료할 수 있는 게 생산된다. 그래서 알부민 수치가요, 삼 점 오에서부터 오 데시리터까지 범위 안에 들어가면은요, 우리는 치료할 수 있는 기능이 빨라집니다. 그 알부민 수치가 이 사람이 사 점 칠이 올라간 거예요. 보세요. 지방간에서 해방이 되죠. 당뇨에서 해방이 되죠. 그래서 혈구 수치가 오천, 사천오백까지. 그리고 영양이요, 정상이 돼버린 거예요. 영양. 여러분이 일 점 공 퍼센트만 있으면 영양이 정상이 된다는 건 백 퍼센트 섭취, 백 퍼센트 배설이 되는 거예요. 영양이요. 총 단백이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니까 간염, 간암에서 이 사람 올 것을 버려 오지 않, 않게 만들어줬죠. 당뇨 합병증이 올 것을 당뇨 합병증이 오지 않게 만들어줬죠. 이것이 오늘날 치료법입니다. 그래서 혈액검사, 어, 치료법입니다. 제가. 그래서 무엇을 먹고, 어, 간암에서 당뇨병에서 벗어났습니까? 여러분들이요. 바로 이 생명의 리퀴드맥. 하루에 이십 밀리그램을 매일 과일에, 국에, 밥에, 모든 음식에다가 결합을 해서 섭취를 했더니 영 점 삼에서 영 점 사, 영 점 오, 영 점 칠, 영 점 팔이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자, 인슐린 분비도 적었는데 인슐린이 분비되고, K 사장님은, 김 사장님은 에, 적혈구 수치가 약 처음에는 삼백구십만 개 모자랐어요. 상당히 모자랐었는데 이것이 약 오, 오천 개 정도의 수치가, 아, 오백만 개죠. 빈혈 상태에서 완전히 정상으로 풀리고 나서 치료가 된 예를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생명영양물질 리퀴드맥. 모든 음식과 혼합해 섭취하면 각종 성인병으로부터 우리의 몸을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대체의학 박사 성덕모 원장입니다.
이 리퀴드맥은 사 대 미네랄 위에 세라리움, 아연, 망간, 철 이런 것이 들어있습니다. 이 리퀴드맥은 바닷물 속에서 얻은 이십일 종의 미네랄, 미네랄과 음식이라 하면은 피부 미용, 항암작용, 변비 해소, 체중 감량, 스트레스, 불면증, 우울증, 갱년기 장애 큰 도움을 줍니다. 사과에다가 리퀴드맥을 열 방울 떨어뜨려서 지금 섭취를 하고 있죠. 사과와 아, 미네랄과 만나면 사과 맛이 열 배나 아니면 오십 배 이상이 증강이 됩니다. 사과 껍질은 혈압에 좋죠. 더 한층 보충이 됩니다. 이 무에다가 리퀴드맥 열 방울 정도 떨어뜨리면 우리 무는 매운맛이 있습니다. 우리 체온 올려주죠. 약간 쓴맛이 없어지고 좀 단맛이 납니다. 자, 그러면 리퀴드맥 속에 마그네슘이 제일 많이 들어있죠. 이 마그네슘이 우리 심장을 박동하게 되죠. 뚝딱, 뚝딱, 뚝딱 정상적으로 박동하는 것이 마그네슘이죠. 우리가 잘 많이 먹는 배죠. 이 배에다가 리퀴드맥 열 방울 정도를 떨어뜨려서 섭취하면은 아주 피부 미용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심장 박동에도 좋고요. 또 혈액순환 장애에도 좋고요. 신경 이상이 있는 사람에게도 굉장히 좋습니다. 또 피로도 스트레스도 해소가 되고요. 자, 마그네슘을 많이 우리가 스트레스가 나면 소모가 되죠. 그래서 보충해 주기 위해서는 항상 음식과 함께. 이번엔 당근이죠. 이 당근의 한 개에다가 리퀴드맥 한 열 방울 정도를 떨어뜨려서 섭취하면은, 자, 당근에는 핵비산, 우리 몸을 젊게 하죠. 같이 섭취를 한다면 우선 핵비산이 우리 뼈 속으로, 간 속으로 들어오니까 간에서 또는 뼈에서 피를 만들죠. 어떻게 될까요? 아주 좋은 피를 만들어내겠죠. 그래서 뼈가 힘이 없고 약한 분은 이 당근에다가 리퀴드맥을 뿌려서 섭취하면 굉장히 좋을 겁니다. 이번 감이죠. 이 감은 탄닌 성분이 많이 들어있고, 감 껍질째 먹, 리퀴드맥하고 함께 먹는다면 비타민씨가 감 껍질에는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씨와 미네랄과 함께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우리 몸에 포도당을 만들어서 에너지를 내는 데는 아주 충분한 물질로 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주근깨 기미, 이것이 상당히 빨리 없어집니다. 국에도 미네랄 한 열 방울 정도 떨어뜨리면 미네랄 국이 되죠.
또 밥에도 어, 한 열 방울 정도 떨어뜨리면 미네랄 밥이 돼요. 자, 민, 밥에는 미네랄이 없죠. 자, 미네랄 밥을 만들어서 국은 이렇게 드롭을 하고 지어서 섭취하고 우리 몸에 피로가 해소되고 음식 속에 들어있는 독소 전부 해독이 되죠. 아마 신진대사가 굉장히 빨라지고 배설도 상당히 잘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식사를 하면 우선 변비 해소, 체중 감소, 이 다이어트에 굉장히 효과를 줍니다. 그래서 우리 미네랄과 함께 식사한다는 것은 자기 몸을 면역을 길러주고 다시 미네랄 함께 음식과 믹스가 된.